あれ <music> 여러분, 저희를 예쁘게 찍어주시고 또 함께 어 이제 만두 만두를 할 건데요. 여러분 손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함께 만두 만두를 만두 즐겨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 네. 만두 다음에는 반짝반짝 반짝 반짝이 있습니다. 반짝. 예. 네, 만두 다음으로 반짝 반짝 할 텐데, 어, 네. 이렇게 도와주시면 정말 고맙습니다. 네, 반짝 반짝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어 저희가 신호를 드릴 때 이렇게 좀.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아유, 저도요. 자, 어, 그럼 같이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럼 저 2층도 같이 해요. 네, 2층도 네. 네. 같이 해요. 해볼게요. 자, 해볼게요. 시작. 원, 투! 진우 한 번? 저쪽 많이 들고 오셨으니까. 우리 근데 우리가 항상 저기서 사진을 찍는 것 같아요. 그래요? 근데 아, 우리 이번에 옆으로 가는 것 같아? 어, 저기요? 그러니까 여기서 찍습니다. 이렇게 사진이 많이 가지고 오셨으니까. 네. 예. 같이 이렇게 사진을 어디 각자 어디에 있어요? 나는 어... 여기요 <laughs> 웃으라고 한 거예요? 진지하게 우리 형 바보 아니에요? <laughs> 우리 형 바보 아니에요? <laughs> 자, 이렇게, 이렇게, 예쁘게서 있을까? 예. this, I t a 앉을까? 자 너가 걸터 앉고, 응. 그렇지. i 렇 I take t h 형 s I take t h 나잘 보이죠? 에굴 웃으라고 한거 a k e this, I take this, I t a 셋! 로! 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 이제 내일 토요일인가요? 아 네. 그쵸. 내일 네 토요일. 토요일이야. 어네 아, 토요일. 이제 네. 내일부터 또 토요일, 주말이 토요일은 좋다. 행복한 주말이 시작되는군요. 여러분 네. 내일은... 아, 토요일은 즐겁. 토요일은 즐겁습니다. 토요일 네. 토요일 밤에 열기. 알겠습니다. 토요일은 토마토 많이. 죄송서니다 <laughs> <laughs> 아니 아니. 아니. <웃음> 네, <웃음> 내일 토요일인데 어, 내일부터 네. 시작되는 주말. 어, 여러분들 우리 보셨으니까 주말 아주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한 3일 정도. 네죠? 그렇죠? 네. 네. 네 그렇습니다. 네, 생각하시면서 네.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. 네죠. 이거 대현이 형이 집에 가서 어, 오늘 웃기려고 한 것들 집에 가서 샤워하시면서 공고. 아, <laughs> 그때 살짝 그냥. 피시 웃을수 있어요 그냥 한참 <laughs> 이런 거자 <laughs> 네. 그럼 오늘도 형들이고 함께해서 <laughs> 너무 좋았고 네. 여러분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네. 저희 감사합니다 하고 갈까요 네. 네 좋습니다 네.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박수 한 번만 쳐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하면 뭐 해주실 수면 네. 감사합니다, <laughs> 아니, 감사합니다. 아니, 아니, 가능하신 분들만 가면은네 아니, 네. 아니 박수 소리가 들으면 저희도 삶을 좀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자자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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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셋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